시편 사십일 편은 시편 백오십 편 전체를 다섯 권으로 분류한 일 권의 마지막 시입니다. 시편 전체의 결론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믿고 운명을 건 믿음의 사람을 끝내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삶으로 만들어주시고 찬양하게 하신다입니다. 시편의 편집자들은 오 권의 책이 마칠 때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으로 동일한 결론을 강조합니다. 시편의 편집자들은 시편 사십일 편을 통해 시편 백오십 편 전체에서 일 권을 마치고 이 권을 읽는 사람에게 마치 창세기의 마지막 부분을 통해 출애굽기의 이야기를 기대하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일부가 된 사람의 실제적인 삶을 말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삶은 한마디로 복음의 씨앗이 어두운 땅을 뚫고 빛의 세계로 올라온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복음으로 인한 믿음은 변화를 거듭하며 자라서 요셉에게 이르게 됩니다. 시편 사십일 편은 당시의 경전인 토라를 통해 복음을 알고 믿음을 얻은 다윗이 하나님의 일부로 이 땅을 살아간 생생한 경험을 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편 사십일 편을 통해 하나님의 일부가 된 사람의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현대를 사는 그리스도인들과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첫 번째 메시지는 하나님처럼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 가난한 자는 불행을 당한 모든 사람입니다. 질병은 인간을 가장 쉽게 불행하게 만듭니다. 병듦은 일상을 파괴하고 인간의 정서를 황폐하게 하고 사람들의 추악한 죄성을 드러나게 합니다. 병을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은 질병과 회복을 메타포로 삼아 하나님께서 불행당한 사람을 돌보시는 모습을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불행당한 사람의 존엄과 생명이 지켜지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일부로 땅에서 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도 불행을 당한 사람의 존엄과 생명을 지키고 돌보는 삶을 살고자 합니다. 성경을 오해하지 마십시오. 가난한 자들을 돌보는 자선행위가 복되다는 논리는 잘못된 것입니다. 좋은 일이기는 하지만 가난한 사람을 돕는 자선행위는 사람으로 당연한 일입니다.
참된 복은 하나님의 일부가 되어서 하나님처럼 돌볼 수 있음입니다. 하나님의 일부인 사람을 어떤 원수도 그를 넘어뜨리지 못합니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중심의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오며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오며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그리고 이어서 사 절부터 십이 절을 보니 마치 욥의 고통이 생각납니다. 발달한 현대과학은 질병의 원인을 찾아냅니다. 그러나 미개했던 고대에는 질병의 원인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병듦의 이유를 죄의 정도에 비례해서 생각했고 질병은 신의 노염이라는 미개한 생각이 지배했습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에서 다윗의 원수들에게 다윗이 병듦은 호재였습니다. 병문안을 와서 다윗의 상태를 살핀 뒤에 자기들이 바라는 대로 온갖 악한 말을 만들어서 소문을 냅니다. 가짜뉴스는 들불처럼 번지고 사람들은 그것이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다윗이 신뢰하던 가까운 친구들도 소문을 믿고 인간 다윗의 존엄성을 짓밟아 버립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기의 전부인 하나님께 대한 느낌을 지킵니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한 이야기로 시작하는 창세기는 마지막에 오십 장에서 관에 들어간 사람의 이야기로 마칩니다. 그 안에서 요셉은 하나님의 의를 이룬 사람입니다. 창세기 오십 장에서 요셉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알기에 불행을 당한 사람들을 돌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느낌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죽은 몸이라도 본향으로 돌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다윗은 이러한 의인의 삶을 알았고 또 그것을 지키고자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께 대한 느낌을 계속해서 공급받고 그 느낌을 지켜나가십시오. 종교화된 교회를 통한 대리만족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잘못되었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주 예수께서 억울해하십니다. 교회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없는 사람이 잘못된 것입니다. 교회가 나를 버렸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대한 느낌이 없는 사람들을 내가 버린 것입니다. 찾아갈 교회가 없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마음과 느낌이 살아있는 건물이 없을 뿐입니다. 교회에 은혜가 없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내 안에 하나님께 대한 느낌이 모두 말라서 황폐한 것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일부임을 기억하고 믿으십시오. 그 믿음이 다윗처럼 주 하나님은 나를 속속들이 아시는 내 편이시며 나를 기뻐하시며 완벽한 하나님의 세계 위에 서게 만드시는 나의 전부임을 경험하게 합니다. 그리하여 시편의 결론처럼 하나님을 송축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복된 사람이 되기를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